겨울에 비시즌 동안에 준비를 잘 해가지고 캠프에 참여한 것 같고요. 뭐 베스트 피칭은 아닌 것 같지만 각 구종을 테스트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어, 저희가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기대를 할 수 있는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고요. 어, 경기를 치르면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위치에서 한 시즌 좋은 선발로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kt위즈 이대은입니다. 어, 올 시즌 준비 잘했으니까 경기장 많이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